먼저 넘버식스에서 마성의 매력을 가진 싱어송라이터 원탁 역을 맡아주신 이민혁 군입니다.
Right by your table.
네, 먼저 좌측을 봐주시고요.
To share a tune with me, 'cause I have seen other ladies all throughout the night with
네, 중앙을 봐주시죠.
heels, talking to ten
네, 순정남 하트 한번 날려주세요.
I just want to maybe
그리고 우측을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어, 마성의 매력을 가지셨으니까 치명적인 포즈 어떤 거 있을까요? 아, 네, 좋습니다. 좋은 사진 많이 부탁드립니다. 자, 다시 한번 네, 센터 부탁드리고요. 넘버식스를 상징하는 여섯 개의 손가락을 펼쳐주시겠습니다. <laughs> 넘버식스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이민혁 군이었습니다. 네, 무대 아래로 내려가 주시고요. 네, 다음은 음, 세 남자의 사랑을 한 몸에 받고 있는 큐레이터 민주 역을 맡아주신 백서이 양입니다. 네, 먼저 좌측을 향해 주시죠.
I'm cool with that.
네, 중앙을 바라봐 주시고요. 네, 사랑스러운 포즈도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우측을 봐주시죠. 또 이 역할이 좀 섹시하기도 하더라고요. 섹시한 표정 어떤 거 있을까요? 백서이 양. 아, 감사합니다. 섹시합니다. 네, 다시 한번 센터를 봐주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고맙습니다. 백서이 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는 음, 한눈 파는 외환 트레이더 역을 맡아주셨습니다. 창경 역의 권영민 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왼쪽을 봐주시고요.
The sense of momentum fills the city.
그리고 중앙을 봐주시죠.
Is alive.
외환 트레이더라고 하니까 좀 지적인 표정과 포즈는 어떤 게 있을까요?
Be the same. Thought I've been here, but never here times before.
네, 오른쪽을 봐주시고요.
Then the roller coaster dip and sped along no more.
네, 다시 한번 중앙을 향해서 네, 이번에도 넘버식스 손가락 한번 펼쳐주시죠.
But I'm not 'cause woman that I once was.
화이팅 포즈 한번 할까요?
Now I serve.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비밀 많은 팜므파탈 은경 역을 맡아주신 우희 양입니다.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Say it with your actions.
먼저 왼쪽을 향해 주시고요.
To me doesn't mean anything. I don't wanna hear 'em.
다음 중앙을 봐주십시오.
Those three, you might as well.
비밀 많은 역할이니까요. 쉿 포즈 한번 어떨까요?
Many different times before, you were almost out the door.
아, 고맙습니다. 오른쪽 한번 봐주시고요.
Everything. Well, I'm sorry to report that's not working
네, 중앙을 마지막으로 봐주시고요.
I need to see if you mean no more.
하트 한번 보내주세요.
I'm sorry. I love you, baby. I need proof, baby boy.
고맙습니다. 우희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의문스런 수면 클리닉 의사 세준 역을 맡은 강율군입니다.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왼쪽을 향해 주시고요. 네, 중앙 보시겠습니다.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그리고 오른쪽 향해 주세요. V를 한번 할까요? 장난스럽게 V요. 네. 그리고 중앙에서 어, 의사 하면 떠오르는 포즈 또 뭐가 있을까요? 의사, 수면 클리닉 아니면은 뭐 잠자는 포즈 한번 할까요? 네. <laughs> 어, 잠 잘 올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하트 한번 마지막으로 보내주시고 아, 눈웃음이 매력적인 강율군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매력 넘치는 금수저 세라 역을 맡아주신 한소은 양 모시겠습니다. 먼저 왼쪽을 봐주실게요. 자, 다섯 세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중앙을 봐주시고요. 어, 금수저다운 당당한 포즈 취해주고 계십니다. 오른쪽 향해 주시고요. 오른쪽이요. 네. 하트도 날려주세요. 네, 마지막으로 중앙 한 번 더 찍겠습니다. 손도 흔들어 주시고요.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Day, but you feel no more
네, 고맙습니다. 네, 한소은 양께서는 무대에 계셔주시고요. 나머지 출연자분들께서 모두 올라오셔서 단체 컷 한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In my life, baby. You're the only one I love. I love and love, love.
네, 먼저 왼쪽을 향해 주시죠. 네. 네, 왼쪽 보겠습니다.
See the world through a haze of memories, and other girls don't mean a damn thing to me. It's kinda sad how they just don't compare.
왼쪽이요. 네, 왼쪽 확실하게 봐주시고요. 네, 엄지척 한번 다 같이 해볼까요? 넘버식스, 엄지척. 네. 그리고 중앙 보겠습니다. 중앙은 넘버식스인 만큼 여섯 개 손가락 펼쳐주십시오. 네, 오른쪽 향하겠습니다. 네, 오른쪽을 향해서는 많은 사랑 부탁드린다는 의미로 네, 하트 날려주세요. 네, 다시 중앙 봐주시고요. 네, 화이팅 한번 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구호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네, 고맙습니다. 어, 배우분들 무대에 계시고요. 어, 넘버식스 연출을 맡아주신 박기현 감독님과 극본의 박선재 작가님께서도 무대 위로 올라오셔서 함께 사진을 찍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독님과 작가님을 중앙으로 모시고요. 네, 먼저 좌측을 봐주시겠습니다. 센터를 잡아주시고요. 네네. 네, 밀착해 주시겠습니까? 네, 왼쪽 보고 밝은 표정 부탁드립니다.
Keep asking about this glow I seem to have, 'cause I'm just not.
어우, 호흡이 남다릅니다. 엄지척으로 대동단결하시네요.
They say I'm walking different, talking different. It's like all of me has changed.
자, 중앙 한번 가겠습니다. 중앙에서는 또 어떤 포즈로 대동단결될지. 아, 넘버식스입니다. 넘버식스. 네, 사진 한 장으로 표현되는 넘버식스입니다. 그리고 오른쪽 향해 주시고요. 아, 점점 포즈가 기대되는데요. <laughs> 아, 네. 하트입니다, 하트.
Ask me why I'm smiling like a fool. I blame you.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앙에서는 자유롭게 각자 자신 있는 포즈로 가죠.
Oh yeah. My mind is frozen, got me open off your love, can't think of no one else.
그리고 크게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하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Make me love myself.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